Tomorrow Mandarin Chinese, 내일의 중국어.
안녕하세요. 솜쌤입니다. 솜쌤과 함께 사월 이십이일에 HSK 사 급 시험 단어를 재밌게 공부해 봅시다. 자, 여러분, 중국어가 뭐다? 재밌다. 그쵸? 재밌다, 재밌다 생각하면 진짜 재밌어진다 그랬어요. 자, 오늘이 녹화 영상의 목차입니다. 네. 사, 사월 이십이일에 나왔던 단어들을 볼 텐데 주로 듣기 일, 이 부분, 독해 일, 이 부분에 나왔던 단어들을 볼 거예요. 왜냐하면 요게 이제 사월에 나왔던 수업 진도이기 때문에, 그쵸? 쓰기는 수업 시간에 할 거고요. 네, 쓰기는 그렇게 할 거고 일단 지금 저랑 같이 학습하는 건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듣기 일 부분에 나왔던 단어들. 일단 수업 시간에 解决问题를 공부했었거든요. 문제를 해결하다 같이 解决问题. 쌤이 중국어를 읽을 때는 여러분 지금 같이 소리내서 하시면 됩니다. 같이 解决问题, 문제를 해결하다. 그런데 시험에 뭐가 나왔어요? 解决难题가 나왔어요. 难题 뭘까요? 읽어볼까요? 난제, 난제. 어려운 문제죠. 그쵸? 우리나라 말에도 난제라고 하잖아요. 어려운 문제. 같이 읽어볼게요. 解决难题. 다시 解决难题. 또 요게 나왔습니다. 道歉과抱歉. 자, 요 중에 道歉이 나왔는데 抱歉 수업 시간에 했었어요. 요거 같이 비교하면서 수업 시간에 했었죠. 抱歉 하면 뭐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주 죄송해요. 很抱歉 했었고 누구에게 사과를 하다. 이게 용법의 차이가 있다고 그랬죠. 그것은 向, 누구를 향하다, 향할 향자를 쓰죠. 向, 누구, 道歉. 그쵸? 그래서 요게 道歉, 사과하다, 요게 나왔었습니다. 자, 다시 미안합니다 읽어볼게요. 抱歉. 다시 抱歉. 누구에게 사과를 하다, 向 누구, 道歉. D죠. 道歉. 다시 道歉, 사과하다. 자, 그 다음 演员이 실제 시험에 나왔었었는데 요거 수업 시간에 하면서 요것도 같이 했었죠. 뭐였죠? 영화 감독 읽어볼게요. 电影导演. 다시 电影导演. 그쵸? 연기자, 배우 읽어볼게요. 연기자이자 배우죠. 읽어볼게요. 演员. 다시 演员. 네, 같이 지금 읽고 있죠, 여러분? 네, 같이 소리내어 읽으셔야 중국어가 늡니다. 중국어는 뭐다? 재밌다. 그쵸? 재밌는 중국어. 지금 솜쌤, 재밌는 솜쌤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업 시간에 요 护士과 医生 같이 했었는데요. 왜 백의 천사다 해서 하, 흰옷 입은 간호사들 보여주면서 사진 보여주면서 했었죠. 간호사, 护士, 다시 护士 나왔었습니다. 요 단어. 지금 여기 별, 별을 찍은 단어가 지금 실제 시험에 나왔던 단어들이에요. 네. 医生 의사죠. 읽겠습니다. 医生,医生 간호사 뭐라고요? 护士,护士. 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듣기 이 부분 단어 볼게요.
지금 요게 이제 동영상 오, 육 분짜리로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모든 단어들을 다 하기는 그렇고 지금 같이 읽을 수 있는 몇 가지 단어들을 하는 겁니다. 자, 완성任务 수업 시간 했었죠. 임무를 완성하다. 이렇게 딱딱 네 글자로 똑똑 떨어지는 거 외우라고 했어요. 임무를 완성하다 뭐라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완성任务 완성任务 였죠? 근데 요게 나왔습니다. 요 별 찍은 게 실제 시험에 나온 거라고 그랬죠? 자, 요게 나왔습니다. 임무를 완성하지 못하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완不成任务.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완不成任务. 그쵸. 임무를 완성하다. 수업 시간 했는데 요게 나왔었어요. 임무를 완성하지 못하다. 다시 한번 완不成任务.完不成任务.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또 京剧가 나왔습니다. 수업 시간에 찡, 자, 이러는 게 징쥐라고 그래, 징쥐라고 그랬는데 경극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국가대극원 사진 보여주면서, 그쵸? 최대 규모의 그 공연장. 네, 국가대극원 사진 보여주면서 国家大剧院의 剧가 요 剧다, 京剧다 剧다 라고 하면서 경극도 같이 알려줬었죠. 京剧 읽어볼게요. 경극 京剧. 네, 요게 나왔었죠. 그 다음 高教授가 나왔습니다. 성이 고씨인 거죠. 고교수. 수업 시간에 뭐 마교수, 관교수 다 나왔었죠. 마교수는 뭐죠? 마教授. 교수 뭐죠? 教授. 네, 고교수가 나왔네요. 읽겠습니다. 高教授. 마교수, 마教授. 잘했어요. 이 경극 뭐라고요? <laughs> 京剧. 네, 경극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사, 찾아서 한번 보세요. 나름 볼만합니다. 네, 무슨 뜻인지 이해는 못해도 <laughs> 자, 재밌으니까 한번 보세요. 경극, 京剧. 그게 경극이다. 京剧. 네, 마교수, 마教授. 가, 고교수, 高教授. 곧 그렇죠. 자, 그럼 독해 나왔던 단어. 자, 효과 요게 나왔습니다. 效果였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效果와 함께 뭐를 같이 봤었냐? 효과적이다, 有效. 유효하다, 有效. 효과적인 광고. 네, 요거 같이 배웠었죠. 효과적인 광고 읽어볼게요. 有效的广告. 효과적인 광고, 有效的广告. 그쵸? 효과는 뭐다? 效果. 그쵸? 효과, 效果. 요게 나왔었습니다. 독해 이 부분. 자, 대학원에 다니다, 석사 공부하다 뭐였죠? 读硕士. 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요거 하면서 모두 같이 봤어요. 本科,硕士,博士 다 같이 봤었죠. 자, 학부 읽겠습니다. 本科. 그쵸? 그 다음 석사, 硕士, 박사, 博士, 사급 필수 단어들이죠. 자, 석사 공부하다 읽어볼게요. 读硕士. 잘했습니다. 자, 쓰기는 수업 시간에 와서 쌤과 같이 단어 공부와 함께 문장 읽어보면서 같이 하도록 하고, 네, 오월에는요, 시간표가 듣기와 독해 삼 부분, 각각 삼 부분 나가고, 쓰기 일, 이 부분, 사월과 마찬가지로 쓰기 일, 이 부분 나갑니다. 자, 그럼 여러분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